안녕하세요. 데이업에서 항공산업을 담당하고 있는 담당 멘토 김기동입니다. 자, 오늘은 노선 다각화에 이어서 인바운드 수요 흡수까지 기대해 볼 수 있는 티웨이항공 저와 함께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국토부의 운수권을 받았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대한 수혜 저와 함께 간단하게 정리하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고요. 그 이후에 최근에 인바운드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고 있는 상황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inbound는 외국인의 한국 여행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LCC들이 이렇게 수요 확보에 총력전을 펼치고 있는데 그 중에 티웨이항공이 어떠한 전략을 짜고 있고 어떠한 우위를 점하고 있는지 제가 여러분들에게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시청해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는 앞서서 인도네시아 노선을 받은 적이 있습니다. 여기 보이시면 청주 발리에 티웨이항공이 주 3회로 배분을 받은 현황을 저희가 확인을 할 수 있는데요. 이런 인도네시아, 특히 발리가 또 중요한 이유가 신혼여행으로 많이 가는 여행지이고 없어서 못 파는 이런 알짜 노선이기 때문에 이런 노선에 대한 기대감 증가를 하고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죠. 안 그래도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에는 대한항공의 합병으로 인해서 수익성이 높은 유럽 노선들을 이관을 받았는데 여기에 더해서 이제 인도네시아 노선까지 받는다고 하니까 앞으로에 대한 기대감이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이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유럽에 대한 내용들은 제가 여러분들에게 항상 자세하게 설명을 해드렸고요. 이제 인도네시아에 대한 내용을 좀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인도네시아 같은 경우에 저희가 긍정적으로 기대해 볼 수 있는 이유가 관광 수요와 이렇게 상용 수요를 둘 다 잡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국에서 진출하는 대기업들이 인도네시아로 많이 갔기 때문에 이러한 상용 수요 대기업으로 인해서 상용 수요 잡을 수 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휴양지로 원래도 유명하고 허니문과 가족여행으로 많이 가는 여행지이기 때문에 이런 관광 수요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따라서 인도네시아에 대한 노선들 언제 이렇게 취항을 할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일단 현재 티웨이항공의 계획 같은 경우에는 올해 하반기 중에 취항할 수 있도록 최대한 빨리 준비를 한다는 방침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빨리 취항을 할 수 있을지, 그리고 제가 이러한 부분에서 어떤 분들을 기대해 볼 수 있을지 저와 함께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앞서서 국토부로부터 받은 이런 노선 운수권에 대한 내용들 간단하게 짚어봤고요. 이제 두 번째로 제가 좀 중요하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는 이런 인바운드 수요 확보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최근에 한국에서 해외로 가는 여행객들도 증가를 하고 있지만 여기에 더해서 이 외국인의 한국 여행도 증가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저희가 정확한 통계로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위에 보이시는 표가 해외여행객 입국 현황 23년 1월부터 4월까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또한 밑에 보이시는 표가 해외여행객 입국 현황 24년 1월부터 4월까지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
여기에 대한 내용 이 관광지식정보 시스템에서 가져오면서 많이 준비를 했으니까요. 영상 시청해 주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올해 들어서 4월까지 누적 방한한 외래 관광객 수 같은 경우에는요, 486만 명을 기록을 하면서 전년 동기 23년 1월과 4월과 비교를 해본다고 한다면 전년 동기 260만 명 대비 86.9%나 큰 폭으로 증가를 했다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고요. 이 숫자가 굉장히 이례적인 이유가 최근 10년간 1월에서 4월 중에 최고 관광객 수를 기록을 했던 2019년에 547만 명 대비 88.8%나 회복이 된 수치이기 때문입니다. 특히 최근에 outbound, 이 해외여행 출국자 수가 굉장히 증가를 하고 있는데, 이러한 해외여행 출국자 수 953만 명의 51%에 달한 만큼 이렇게 수요가 계속 확대하고 있고 앞으로도 수요가 확대될 가능성이 커지고 있기 때문에 이런 inbound 여객들을 잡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고 설명을 드릴 수 있겠는데요. 그렇다면 티웨이항공은 이러한 여객들을 잡기 위해서 어떠한 전략을 짜고 있을까요? 티웨이항공 같은 경우는 현지화 마케팅을 많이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실제로 성공을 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드리면 일본, 대만, 싱가포르 등 해외 고객을 대상으로 이 현지화 마케팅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줬고요. 현재 일본과 대만, 싱가포르, 호주, 베트남 등 이 취항지를 국가별로 영어, 현지 언어를 이용을 해서 해외 홈페이지를 운영하면서 이렇게 항공권을 판매하는 등 마케팅을 성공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에 더해서 현지 맞춤 프로모션도 진행을 하면서 충성 고객을 확보를 하기 위해 노력을 많이 했고요. 이러한 마케팅이 통했습니다. 이 1분기, 올해 1분기 국가별 해외 홈페이지 신규 회원 같은 경우에는 이 전년 동기 대비 일본이 92%, 그리고 이 대만이 215%, 이 싱가포르 88%와 베트남이 114%로 이렇게 큰 폭으로 증가한 모습을 보여줬고요. 이를 통해서 매출액 같은 경우에도 최대 98%, 평균 50% 가까이 증가하는 성과를 거두는 모습들을 보여주기도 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현지화 마케팅이 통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는데, 이러한 전략들이 계속해서 유지가 될 수 있을지, 그리고 이렇게 계속해서 증가를 하고 있는 inbound 여객 수요를 잡으면서 티웨이항공이 더 호실적을 낼 수 있을지에 대한 내용들 저와 함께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면 정말 감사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제 티웨이항공의 향후 긍정적인 전망들 함께 알아봤고요. 마지막으로 차트적인 부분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티웨이항공 아무래도 긍정적인 전망들, 유럽 취항이라던가 아니면 이런 다양한 노선들을 다각화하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런 면에서 봤을 때 긍정적인 면들이 보여지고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 부근대에서 저희가 대응 전략을 짜는 것이 중요할 것 같은데요. 제가 앞서서 상승을 할 때 이렇게 전에 지지와 저항을 많이 받았던 라인대에서 저항을 받고 주가가 하락을 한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이 부근대를 돌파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 이 부근대를 돌파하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이렇게 단기 전 고점 부근인 이 라인대까지 열려있다는 부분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러한 상승을 위해서는 추가적인 유럽 노선 취항이 성공적으로 예약률이 증가를 한다던가 아니면 가시적인 성과들을 보여준다던가 해야겠죠. 그래서 이러한 내용들 함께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티웨이항공이 항공주들 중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지만 그럼에도 항상 항공주이기 때문에 매크로적인 변수는 항상 대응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최근에 유가 같은 경우에는 가격이 좀 안정권에 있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고 환율은 상승을 하고 있지만 만약에 이러한 면들이 부각되면서 주가가 하락을 하고 조정을 받는 모습을 보여주게 된다고 한다면 저희가 이렇게 저점을 그어본 이 추세선을 이탈할지 아니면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을 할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만약 이 부분대를 이탈을 하고 하락을 하게 된다고 한다면 이렇게 전에 지지를 받았던 그리고 저항을 받았던 라인대에서 지지를 받을 수 있을지 함께 지켜보시는 게 굉장히 중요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번 영상에서는요, 티웨이항공의 국토부 운수권 배분에 대한 내용, 그리고 저희가 향후 기대해 볼 수 있는 인바운드 여객 수요 흡수에 대한 전략과 전망들까지 자세하게 살펴보면서 진행을 했고요. 해당 영상은 개인적인 의견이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투자자분들의 주관적인 생각과 해당 내용을 토대로 현명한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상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면서 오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